화이팅! 핑크 화이팅! 까비. 지금까지 그동안 뭐 하느라 안 나왔어?
저요, 본가 갔다 오고, 그다음에 친구랑 약속 있어가지고, 본가도 내려갔다 왔어요.
어디 갔다 왔다고? 본가.
네.
본가가 어딘데?
경북 구미요.
경북 구미?
네.
아, 시골 사람이었어?
그렇게 시골은 아니에요.
구미면 상당한 시골이지. 경북 구미라. 어쩐지.
왜요?
아니야.
사투리 잘 안 느껴지잖아요.
어, 아니야. <laughs> 괜찮더라고, 어쩐지. 아, 이거 일방적이구만. 올라온 지 얼마 됐는데?
저 4년 됐어요.
아, 꽤 오래됐네?
네, 20살 때 올라와가지고.
어우. 네, 서울 생활은 좀 할만해.
저요? 완전 적응했죠.
적응했고.
네.
아, 시골 사람들 쉽지 않은데. <laughs> 적응 잘했네.
네, 저희는 지하철도 없어서.
그렇지.
서브웨이도 없고. <laughs>
서브웨이. 먹는 서브웨이.
네.
그게 구미식 개그인가? 뭐야, 지금 혼자. 아, 이거 올라와서 남자친구 사귄 거야?
네, 학교에서.
아, 대학교 다니면서?
네.
남자친구 서울 사람이야?
걔도 이사를 좀 많이 다녀가지고, 원래 막 성남 살다가 부모님 다시 귀향하시고 <laughs> 그래가지고.
어, 어. 어, 이동수가 또 있었구나.
네.
어, 그럼 대학교 때 만나서 꽤 오래 만났겠다.
1년, 500일 됐어요, 이제.
500일?
네.
어, 그런 거 하나하나 세는구나.
아니, 며칠 전에 500일이어가지고.
아, 며칠 전에 500일이었어? 귀엽네. 아이고, 한국에 안 들어가고.
팀 밸런스가 너무 안 맞는 거 아니에요?
신장은 맞는데 뭔가 오랜만에 나온 사람들이 핑크 쪽이 좀 많아서 그런 것 같아.
네.
이거 너무 안 들어갔네. 골은 뭐 500일에 뭐 했어?
저요? 그냥 밥 먹었어요. 네.
맛있는 거?
뭐 먹었지? 그냥 고기 먹었어요.
고기.
네.
그래서 최근에 여자친구랑 헤어졌는데, 어, 여자친구 생일에
네. 헤어졌다고요? 네.
내가 비싼 거 사줬는데 그거 먹고 헤어지자고. <laughs>
아, 먹고 그날 당일에요?
아, 그건 아니지. 그러고 나 중국 여행 갔는데 돌아와서 아니 그 전에 여자친구 헤어지자고 하더라고.
네. 네.
그래서 내가 알겠다 했어.
아, 네.
그러더니 좀 몇 시간 지나서 자기가 잘못 생각한 거야.
네.
다시 만나자는 거야.
아,
그랬는데 그래서 내가 오케이 한 번만 봐주겠다. 좀 아량을 베풀었지. 그러고 나서 생일밥 얻어먹고. <laughs> 어, 어떻게 생각해?
네, 근데
뭐,
이미 권태기였었던 거 아니에요?
뭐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구만 무슨 권태기야.
얼마나 됐는데요? 근데 아,
막 500일 그렇게 되진 않았어. 얼마 됐지? 한 2달 만났나?
그래도 1년이면 웬만하면 이렇게 알 거 다 알고 그러잖아요.
두 달, 두 달.
아, 두 달이요?
어. 아예 헤어지는 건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네.
근데 왜 헤어지자 해놓고 내가 알겠다고 했는데 왜 다시 만나자고 하고 왜 그러는 거야, 이거. 이거 어떻게 생각해?
너 안 맞았나 보네요, 많이.
아니, 근데 나한테 좋아 죽었는데.
근데 두 달 만에 헤어진다고.
어. 또 어른들의 사정이 있는 거니까. 얘들아 모르겠어. 딱 보면 알잖아. 여자들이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
저한테 왜 <laughs> 그런 걸 물어보세요?
어? 그냥 팩트체크한 거야.
음.
우선 35, 30대 여자들은 좋아해 이런 거.
네.
20대는 모를 수도 있지. 아 뭐야. 4초 남았습니다. 뭐 반칙이야 뭐야. 반칙 아니지. 오, 씨, 뭐야.
심심해서 나오신 거예요?
심심해서?
네.
아니, 내 심장이 시켰다니까? 어, 내가 나온 게 마음에 안 드나 봐.
네. <laughs> 아니, 농구 못하는데 왜 나오신 거지?
아, 농구도 실력도 못하는데 왜 나왔냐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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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보시니까.
아, 이래서 시골 애들 농구도 못하는.
아니, 아니.
내가 뭐, 그렇게 못하진 않는다.
<laughs> 아니,
그래, 한번 1대1 하자. 안 되겠다.
<laughs>
내가 또 군락을 찍어줘야지, 정신 차리게.
아, 왜 이렇게 부정적으로 받아들이세요?
그죠? 아닌데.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
<laughs>
말투가 그래. 아니, 오늘 사람도 조금 점수 봐주면 좋을 것 같아서.
아,
그 따뜻한 마음.
아,
맞다. 그 도수치료사 분도 소개시켜 주실 분 있으면 찾아보고, 나, <laughs> 나 끝까지 말 안 했다.
네, 네, 네. <laughs> 나이가 몇 살이신데요?
나?
네.
너가 눈치껏 생각해서 <laughs> 거기에 맞춰서 시켜줘. 사람만 보고 다. 그럼 우리 숫자에 연연하지 말자. 아, 최근에 소개팅 하나 들어오긴 했어.
어, 했어요?
오늘 약속만 잡았어.
어, 언제 만나는데요?
12월 12월 6일? 어, 거의, 뭐야, 이거 가능해? 다 따라잡았는데?
오,
얘기하다, 토크하다 보니.
제가 빠져서 그런가 봐요.
아이, 보스라. 그 영향도 없진 않겠지만, 그거 말고도 많은 요인이 있겠지. 이제 너가 살아남으려면 좀 슛 정확도를 올려야지.
네, 그렇죠.
쏘면 들어간다 느낌. 구미의 자랑이 돼야지. 나 소개팅 시켜주면 내가 슈팅 특훈 시켜줄게.
아, 평생 배울 일 없을 것 같은데.
40초 남았습니다. 어우, 평생? 아, 슈팅, 소개팅이야? 아니면 슈팅 훈련?
<laughs> 둘 다.
평생, 사람들이 몰라. 왜 저래? 왜 이렇게 단언해, 얘가. 왜 이렇게 단언적이야?
30초 남았습니다. 아, 까비. 8, 7, 6, 5, 4, 3, 2, 1. 다 따라잡았어.